방첩 활동입니다. 방첩이라는 것은 이제 기밀 유지, 뭐 보안 유지라고 하면서 어, 우리 측의 그 정보를 상대방으로부터 보호하는 것입니다. 기본 원칙을 보면은 완전 협조의 원칙, 치밀, 계속 접촉의 원칙입니다. 완전 협조의 원칙은 일반 국민의 적극적인 협조가 필요하다는 원칙이고, 치밀의 원칙은 치밀한 계획과 준비입니다. 계속 접촉의 원칙을 보면은 간첩을 발견하면 즉시 검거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 일망타진할 때까지 계속 접촉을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순서를 보면 탐지가 되면은 간첩으로 판명이 되더라도 계속 주시하고 이용을 해서 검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탐, 판, 주의가 되는 것이죠. 자, 앞에 거부터 암기를 하면은 완전 치밀하게 계속 접촉을 해야 된다는 원칙이고, 그것은 탐판주의인데, 아, 그것을 여성용품 뭐 탐폰주입으로 이렇게 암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완전 치밀하게 계속 접촉을 하게 되겠죠. 자, 다음 수단은 어, 적극적 수단과 아, 소극적 수단, 기만적 수단이 있습니다. 적극적인 수단은 적의 공작망에 대한 공격적인 수단으로서 첩보를 수집한다든지 대상인물을 감시하고 침투 공작, 간첩신문, 역용 공작, 첩보 공작 분석 등 우리가 적극적으로 공격적으로 하는 수단이 되는 것입니다. 소극적인 수단은 보안 기능이죠. 우리 정보란 자체 보안, 뭐 인원이나 시설 보안, 보안 업무 규정화, 입법 사항 건의 등이 있겠습니다. 기만적 수단으로서는 적이 오인하도록 방해하는 수단입니다. 허위 정보를 유포한다든지 유언비어 유포, 양동, 관계 시위 등이 있겠습니다. 이 양동 작전이라는 것은 밝을 양자에 움직일 동자잖아요. 눈에 보이는 데서는 원래 의도한 것하고 다른 모습을 보여주면서 적을 기만하는 것이죠. 그렇게 해두고 실제 우리가 계획을 했던 다른 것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양동 작전이고 기만적인 수단이 되겠죠. 방첩 대상에는 간첩, 태업, 전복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방첩 대상과 수단을 구별을 하라고 이렇게 메모가 되어 있는데, 어, 수단을 보면은 뭐 적극적, 소극적, 기만적 이런 어, 수단에 대한 예시들이 있죠. 이것하고 어, 방첩 대상, 간첩이나 태업, 전복하고 섞어둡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상만 잘 기억을 하면은 어, 수단을 분리해낼 수 있겠죠. 어, 대상과 수단을 구분을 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간첩을 보면은 어, 기밀을 수집하거나 태업 전복 활동을 하는 모든 조직적인 어, 구성 분자가 되겠습니다. 연락수단으로 뭐 난수표, 또 에이쓰리 방송이 있는데, 어, 난수표는 어, 지령이나 보고 내용을 은닉 보고하기 위한 약정한 암호 문건입니다. 이게 무슨 수표는 아닙니다. 어, 이 난수표를 가지고 어, 이 북한 방송에서 어떤 숫자를 읽어주면은 그 숫자를 가지고 암호를 해독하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에이쓰리 방송은 이제 북한이 남파 간첩에게 지령을 하달하는 방송이고, 포섭하는 방법으로서 칙파 간첩으로 이제 김동식, 또 부부 간첩으로 최정남이 공제의 지문은 나와 있습니다. 보통은 자신의 신분을 은닉하고 간첩 활동을 하는데 이 두 경우는 아예 신분을 노출한 그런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예시로 나와 있죠.
자, 임무별 간첩의 분류를 보면은 일반 간첩, 무장 간첩, 보급 간첩, 정원 간첩이 있는데 임무니까 일무보정 이렇게 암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 간첩은 전형적 형태의 간첩이고 무장 간첩이 요인 암살, 일반 간첩, 호송 간첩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이 그 일반 간첩이 아닙니다. 무장 간첩이고 어, 전형적인 간첩이 일반 간첩이라는 것이죠. 보급 간첩은 이제 공작비나 장비 등은 활동 자재를 보급하는 것인데 물건 중심이 되겠습니다. 증원 간첩은 이미 구성된 간첩망을 보강한다든지 간첩 양성을 위한 양민을 납치하거나 월북을 시키는 것입니다. 어, 이것은 사람에 대해서 증원하는 것이죠. 그래서 양민 납치라는 이 말은 어, 증원 간첩이 하는 것입니다. 어, 이것을 그 무장 간첩이 하는 것으로 이렇게 또 착각을 하면 안 됩니다. 또 활동별 분류를 보면은 이제 고정 간첩, 공행 간첩, 배회 간첩이 있는데 고공배가 되는 것이죠. 활동을 안 하면은 배가 고공이 됩니다. 고공배. 고정 간첩은 일정 지역에서 영구적인 간첩 활동하는 것이죠. 합법적인 신분을 취득하는 경우가 많겠습니다. 공행 간첩은 외교관 등 합법적인 신분을 보유하는 것이죠. 배회 간첩은 일정한 주거 없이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하는 간첩이 되겠습니다. 자, 간첩망을 보면은 단일형인데 단독 활동을 합니다. 단단히 되죠. 이렇게 연결됩니다. 간첩 상호 간에 종횡적 연락을 일체 회피합니다. 대남 간첩의 가장 많은 유형이 되는 것이죠. 어, 이렇게 혼자서 움직이기 때문에 활동 범위가 좁을 수밖에 없고 공작 성과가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삼각형이 있는데 이것은 지하당 구축에 많이 이용합니다. 그래서 삼각지가 되는 것이죠. 우리 서울에 그 보면은 삼각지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명 한도에서 어, 공작원을 지휘하는 것이죠. 세 명이라는 부분도 있으니까 원래 삼각형이 꼭지점이 세 개가 있죠. 형적 연락을 차단하기 때문에 일망타진의 가능성은 낮지만은 근거가 되면은 간첩 정체가 쉽게 노출되고 또 활동 범위가 좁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서클은 합법적인 신분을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합법 서클 이렇게 암기를 할 수 있고 자유롭고 대중적 조직과 동원이 가능하지만은 발각되면은 외교적 문제를 야기할 우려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합법적인 신분으로 간첩 활동을 하기 때문에 외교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겠죠. 자, 피라미드형은 이제 간첩 밑에 주공작원 두세 명을 두고 그 아래에 행동원 두세 명을 또 둡니다. 피라미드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것이죠. 활동 범위가 아무래도 넓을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노출이 쉽고 일망타진 가능성이 높습니다. 조직 구성하는데 장시간의 소요가 되겠죠. 이 피라미드형에서 상호간의 연락원을 두고 종횡으로 또 연결되는 것이 래퍼형입니다. 이 피라미드는 이제 아래로만 연결되는데 이 래퍼형은 횡적으로도 연결되는 것이죠. 훨씬 더 범위가 넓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래퍼형은 노출될 가능성이 많겠죠. 지금은 거의 사용을 안 한다고 합니다. 아, 피라미드형에서 래퍼로 이렇게 변형이 됐기 때문에 피라미드로 암기를 하면은 어, 두 개를 같이 연상해서 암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피라미드형.
자, 태업을 보면은 기계를 파괴해서 생산 능력을 약화시키는 원래 노동적인 방법이었죠. 이렇게 설비를 파괴해서 전쟁 수행 능력이나 뭐 방위력을 약화시키는 행위가 되겠습니다. 전략 전술적인 가치가 있고 일단 파괴되면 대책이 어려운 것을 대상으로 하겠습니다. 물리적 태업과 심리적 태업이 있습니다. 이 심리적 태업을 또 자세히 좀 봐야 되는데요. 자, 유언비어 등을 유포하는 것은 선전 태업, 또 경제 혼란을 초래하는 경제 태업, 정치 갈등을 조장하는 정치 태업이 있겠습니다. 선전, 경제, 정치 태업 등이 이제 태업에 들어간다는 것이죠. 전복은 국가 전복과 정부 전복이 있는데, 국가 전복은 피지배자가 지배자를 타도하여 정권을 탈취하는 것이고, 정부 전복은 지배계급 내에서 일부 세력이 권력을 차지하는 것입니다. 쿠데타 같은 것이 되겠습니다. 이런 전복의 수단으로서 이런 것들이 쭉 나왔는데, 여기에 뭐 정치 태업이라든가 선전 태업이나 이런 것들은 포함되지 않죠. 이 두 가지를 조금 구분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공작을 보면은 공작의 사 대 요소는 어, 주목 원검입니다. 공작새죠. 공작에서 공작새를 어, 연상을 합니다. 화려하니까 주목하게 되겠죠. 주관자, 목표, 공작원, 공작금이 되겠습니다. 주관자는 공작의 책임자입니다. 상부로부터 하달된 지령을 계획하고 수행합니다. 공작관이 되는 겁니다. 공작관. 집시법에서 보면은 집회에 주최자가 있고 주관자가 있었죠. 주관자는 주최자 아래에 있는 사람이었는데, 여기 공작에서는 주관자가 공작의 책임자가 됩니다. 그리고 공작 목표는 공작 진행에 따라서 구체화됩니다. 처음부터 구체적이고 세부적인 목표가 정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어, 진행에 따라서 구체화되는 것이죠. 공작원에는 이제 주공작원, 행동, 지원공작원 이렇게 세 공작원이 있습니다. 주공작원이 이제 공작망의 책임자입니다. 위에 보면은 주관자는 공작의 책임자죠. 주공작원은 공작망의 책임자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구분을 해야 됩니다. 자, 공작관의 명령에 따라서 자기 공작망 산하에 있는 공작원을 조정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가 이제 행동공작원입니다. 이게 그 보조공작원으로 틀린 지문으로 나오거든요. 보조공작원이 아니고 행동공작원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조폭에도 보면은 그 두목이 있고 행동원이 있죠. 어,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주공작원의 조정을 받아서 임무를 수행하고, 지원공작원은 어, 주공작원의 조정을 받아서 공작에 필요한 기술, 물자, 기타 자원 등을 제공하게 되겠습니다. 어, 공작금은 비공작 활동이기 때문에 막대한 자금이 필요하겠죠. 자, 공작 순환 과정을 보면은 지령, 상부로부터 받은 지령에 따라서 공작을 시작하게 되겠습니다. 처음부터 상세한 지시는 없다고 했습니다. 개괄적인 지령을 일단 받으면은 그에 따라서 계획을 하게 됩니다. 지령을 수행하기 위한 수단과 방법을 조직화하는 것이죠.
그 다음 이제 공작원을 모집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훈련을 합니다. 어, 그리고 파견하기 전에 브리핑을 하는 것이죠. 상황과 임무에 대한 상세한 지시가 들어갑니다. 자, 이때에 상세한 지시가 들어가는 것이죠. 브리핑 단계에서 공작원에게 수행에 대한 최종적인 설명이 이루어집니다. 어, 앞에서는 이제 개괄적인 지능이 떨어졌고 브리핑 단계에서 상세한 지시가 떨어진다는 것. 그리고 파견을 하게 되고 귀환을 하게 됩니다. 귀환을 하면은 바로 debriefing을 하는 것이죠. 임무를 마치고 귀환하는 공작원이 공작관에게 체험한 것을 보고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이후에 보고서를 작성을 하고 이제 종결이 됐으니까 해고를 하게 됩니다. 이 순서를 어, 다 기억을 해야 되는데 어, 여기서 두 문자를 가지고 암기할 수도 있겠지만은 어, 기본적으로 이해를 하면 어, 두 문자 없이도 다 이렇게 순서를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어, 두 문자를 따면은 뭐 지게, 모훈, 어, 브리핑하고 파견하고 debriefing하는 것인가, 이것을 북파디 어, 이렇게 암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공작을 하는 것은 북파하는 것이죠. 지게 모훈에서 북파하는 것이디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문자로 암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이 용어와 내용을 이해를 하면서 순서대로 생각을 하면은 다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보안 파트에서 워낙 두 문자가 많이 나오고 이 자질구레한 것들을 많이 암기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두 문자 숫자를 하나라도 줄이는 것이 낫습니다. 두 문자가 너무 많으면 두 문자 자체를 기억하기 어렵거든요. 자, 공작 활동의 유형을 보겠습니다. 아, 가장, 정보활동에 관계되는 모든 요소가 외부에 노출되지 않도록 꾸미는 것이죠. 꾸미는 것이니까 가장입니다. 연락, 비밀 공작에서 비밀을 은폐하면서 첩보나 문서, 물자 등을 전달하기 위한 수단이죠. 신호는 어, 비밀 공작에서 의사 전달을 위한 사전 약정 표시가 되겠습니다. 연락과 신호를 구분해야 되는데 신호는 전달을 위한 사전 약정 표시가 되는 것이죠. 이에 따라서 연락을 하고 뭐 이런 첩보나 물자 등을 어, 전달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관찰 묘사. 관찰은 사건 현상 및 사건 전말을 감지하는 과정이죠. 감지를 하는 것입니다. 묘사는 그렇게 관찰한 것을 표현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국어 같죠. 용어 정의 같습니다. 하지만 이게 또 시험에 나오기 때문에 나오면 또 잘 틀립니다. 사전 정찰은 이제 공작 목표나 지역에 대해서 예비지식 수집을 위한 사전 조사 활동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사전의 말이 또 나오죠. 감시는 공작 대상의 인물이나 시설 등 정보 획득 목적으로 관찰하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비교를 할 것이, 관찰은 어떤 것에 대해서 감지하는 것이죠. 감지하는 것이고, 감시는 어떤 것에 대해서 관찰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관찰하는 것이죠.
그래서 같은 말을 반복하지 않고 어, 비슷한 말을 서로 엇갈리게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관찰이 나올 때는 어떤 것을 감지한다, 또 감시가 나오면 어떤 것을 감찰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 관찰, 관찰, 감시, 감시가 아닙니다. 이런 부분들을 좀 유의를 해야 되고, 아까 위에서 설명했듯이 신호란 것은 사전에 약정하는 것이고, 또 사전 정찰에서는 사전 활동한다, 이렇게 해서 이때는 사전의 말이 나오고 있죠. 어, 이 부분들을 서로 비교를 해가면서 잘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연락수단을 보면은, 어, 개인 회합, 구성원 간에 직접, 어, 접촉하는 것이죠. 첩보보고 지령 공작 자료 전달 등을 위해 직접 만나는 것입니다. 장점은 이제 공작원의 능력을 빨리 파악할 수 있겠죠. 그리고 조정이나 통제하기가 좋습니다. 첩보를 대량으로 전달할 수 있죠. 또 착오가 있으면 즉시 시정이 가능합니다. 단점은 부분한 원칙 적용이 곤란합니다. 또 어디서 만날지 장소 선택이 어렵습니다. 어, 또 상급자가 하급자에 의해서 함정에 빠질 우려도 있는 것이죠. 차단을 보겠습니다. 차단은 이제 그러한 그 개인 회합처럼 어, 직접 접촉하는 것이 아니고 매개자나 매개물을 통해서 연락하는 수단이 차단이 되겠습니다. 아, 수수자, 여기서 유인포스트죠. 여기는 수수소는 무인포스트가 되겠습니다. 수수자는 조직원 간에 직접 접촉을 피하기 위한 제삼자가 되겠습니다. 연락원은 물자나 문서를 전달하는 공작원이 되겠습니다. 편의주소 관리인은 우편물을 주고받기 위해서 편의상 설정된 제삼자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차이점을 보면은 이 수수자나 편의주소 관리인은 제삼자입니다. 그런데 연락원은 이 원이라는 말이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공작원이 되겠습니다. 우리 조직원이 되는 것이죠. 수수소, 무인포스트는 직접 접촉 없이 물건을 전달할 수 있도록 은밀한 장소가 될 것이고, 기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떤 자와 인은 제삼자가 되지만은 원에 대해서는 우리 내부 조직원이다. 이것을 기억을 하시고, 아지트는 어, 선동지령본부의 약칭입니다. 노동쟁의를 지휘하는 지역본부를 의미를 했죠. 공작원이 외부로부터 보호될 수 있는 고도의 차단성을 구비해야 되는 장소이고, 종류에는 무전아지트, 교육아지트, 비상아지트 등이 있습니다. 아, 이것하고 비슷한 말이 비트라는 것이 있죠. 비트는 땅을 파고 들어가서 은신하는 겁니다. 숨는 것이죠. 비합법적인 잠복 거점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비트는 우리가 그 빨간 무 있죠. 빨간 무를 비트라고 부릅니다. 이게 그, 그 혈액순환에 좋다고 하던데요. 저도 이 비트를 사가지고 먹어봤는데 맛은 좀 없습니다. 우리가 먹는 비트는 그 뿌리죠. 뿌리를 먹는 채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땅을 파고 들어가죠. 여기서 이제 비트를 연상을 해서 땅을 파고 들어가서 은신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아지트와는 구별되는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드보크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러시아어로 참나무를 뜻하는 말이 두프랍니다. 아, 여기서 유래가 된 말인데 자연지물을 이용해서 비밀리에 물품을 주고받는 연락수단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연락을 하면은 노출은 방지할 수 있겠죠. 하지만은 어디에 묻어두는지 그런 매물 장소를 식별하기가 곤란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아, 이것은 이제 드보크니까 우리가 러시아에는 보드카가 유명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드카를 비밀리에 주고받는 것처럼 보드카를 숨겨두고 밀거래 한다는 느낌으로 이 드보크를 연상을 하면 되겠습니다. 신호는 인식 신호, 처음 만났을 때 양자가 식별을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신호이죠. 그 다음에 이제 확인 신호로서 인식한 이후에 서로를 확인하는 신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전 위험 신호, 뭐 현재 상태가 어떻다 하는 것을 알리는 신호이고, 행동 신호, 행동 수행이나 변경, 공작 활동 가능 여부를 연락하는 신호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감시를 보면은 법적 근거는 어, 대통령 등의 경우에 관한 법률, 어, 국정원법, 또 정보 및 보안업무 기획 규정 이런 것에 근거를 해서 신중감시는 대상자가 감지하지 못하도록 하는 감시이고, 어, 건적 감시는 감지를 하더라도 계속하는 겁니다. 완만 감시는 계속 감시를 필요하지 않은 자한테 시간 장소를 정해서 하되 적은 인원으로도 어, 많은 효과를 올리고자 할 때 적합한 수단이 되겠습니다. 차량 감시 요령을 보면은 어, 주목을 받지 않도록 어, 다른 차량과 조화를 이룰 수 있는 차종을 선택을 해야겠죠. 감시하는 차가 너무 튀면 안 될 겁니다. 그리고 차량 한 대를 감시한다면 어, 대상차와 감시차 사이에 두 대 이상의 다른 차량이 끼어들지 않도록 거리를 유지해야 되고, 대상 차량에 감지당하지 않도록 어, 교통법규를 무시하지 않아야겠죠. 자, 심리전을 보겠습니다. 아, 분류를 보면은 이제 공연성, 비공연성이 있는데 출처를 명시하는 심리전으로 방송이나 출판물 전단 등이 되는데 비공연성은 출처를 밝히지 않는 것이죠. 위장, 도용해서 모략, 비방해서 내부 혼란을 조장할 때 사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운용을 보면은 전략적인 것은 광범위하고 장기적이고 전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심리전인데 대공산권 방송이 되겠습니다. 전술은 단기적인 목표죠. 어, 즉각적인 효과를 기대하는 것인데 간첩 잡았을 때 공개하는 것, 이런 것이 전술적인 어, 심리전이 되겠습니다. 목적별 분류를 보면 선무, 선무는 이제 우리 측의 사기를 높이는 것입니다. 어, 수벽 지역의 주민 협조를 목적으로 하고 타협 심리전이라고도 합니다. 선무를 이제 한자로 풀이하면 베풀선에 어루만질 무가 되는 것이죠. 어, 우리가 연인 간에 그 애무한다고 그러죠. 그런 것처럼 선무라는 것은 우리 측의 심리를 어, 어루만져 주는 것입니다. 공격적인 것은 어, 적에 대해서 공격적으로 하는 것이고, 방어적인 것은 이제 방어적으로 행하는 심리전이 되겠습니다.
선전에는 백색, 흑색, 회색이 있는데 백색은 출처를 공개하는 것이죠. 신뢰도가 높고 흑색은 출처를 위장해버리는 겁니다. 어, 적국 내에서도 가능하면서 즉각적이고 집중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노출 위험이 있는 것이죠. 예를 들면 북한에서 방송을 하고 있음에도 마치 남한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방송을 하는 것처럼 그렇게 그 출처를 위장을 하는 것입니다. 회색은 출처를 어, 비공개하는 것이죠. 제가 미공개라고 했는데 보니까 비공개라는 단어가 더 적합한 것 같습니다. 어, 출처를 공개하지 않는 것이죠. 어, 출처를 밝히지 않기 때문에 선전이라는 선입견을 주지 않고 효과를 거둘 수 있지만은 적이 어, 역으로 선전을 해오면은 어, 우리가 출처를 밝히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대응이 곤란하다는 그런 단점이 있는 것입니다. 선동은 어, 대중의 심리를 자극해서 감정을 폭발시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폭력을 유발하는 것인데 선전과 비교를 하면 선전은 대중에게 어떤 사상이나 판단, 감정 등을 일방적으로 표시해서 그들 태도에 일정한 방향을 부여하는 것입니다. 어, 선동은 감정을 폭발시키는 것이죠. 어, 선전은 일정한 방향을 부여하는 것, 이렇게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자, 유언비어는 인위적으로 조작하는 것인데 사회가 불안정할 때 어, 발생되거나 조작이 됩니다. 안정될 때가 아니죠. 모략은 상대 측에 누명을 씌우는 것입니다. 자, 북한 불온 선전물이 있는데 불온 선전물이라는 것은 북한이 만든 선전물을 의미합니다. 대공상황 분석 판단이 되겠습니다. 대공상황 보고 및 전파는 적시성, 정확성, 관계성, 보안성이 고려되어야 되었고, 우선 개요만 먼저 보고하고 이 부, 삼 부 순으로 빠르게 연속적으로 보고를 해야 되겠죠. 일반 형사사건하고 동일하게 현장조사가 매우 중요합니다. 간첩의 해상 침투 적기는 무월간기, 그러니까 달이 없을 때죠. 파고가 일 점 오 미터 이내로 잔잔한 때, 장소는 해안이 인가와 근접해서 위장 침투가 가능하고 내륙과 교통수단 연계가 잘 되어 있는 장소가 되겠습니다. 이 장소와 시점에 대해서 어, 실무종합의 지문은 나와 있죠. 주원인 상황하고 결론이 일치가 되어야 합니다. 출동 조치와 병행하여 군보안부대 등 유관기관에 통보되어야 됩니다. 이 말은 우리가 먼저 출동을 해서 사실 확인을 한 다음에 이런 유관기관에 통보한다. 그러면 틀린 지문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출동을 하면서 동시에 병행해서 유관기관에다가 통보를 같이 해야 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합신조는 어, 통합방위지침에 의해서 국정원, 군부대, 경찰 등의 합동으로 현재 상황을 분석해서 대공용의점을 어, 도출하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